어서 들어오시오, 당대형. 빨리 오셔서 강호의 질서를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소? 안돼, 이거 컨셉놀이 못할 것 같아. 당대형 틀딱이라 가지고 못 맞춰줄걸 이거. 저 형은 늙어서 이런 거 못 맞춰줘. 오!
오.
오! <laughs> 이것이 대륙인가? 무기는 어떻게 쓰지?
<laughs> 오, 뭐야?
피난다. 때리면 안 된다. 서로 때리면 안 돼.
으쌰.
<laughs> 키를 눌러야 되는구나, 1번을. 어! 형, 저 앞에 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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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있는 쪽으로!
두 명 탈 수 있나?
<laughs> 이거 1인용 아니야? 다 있어, 다 있어.
와우. 그래도 이거 말은 막 기름 넣고 그런 게 없는 모양이구나. 그냥 가나?
말인데 그냥 여물 같은 것만 먹이면 되지 않을까? 어? 형, 기름 다 됐어.
벌써? 이건가 쌀포대처럼 생긴 건가?
있어? 빨리 기름 넣어봐.
오, 먹는다, 먹는다, <laughs> 먹는다.
먹어, 먹어? 먹어?
어, 먹혔어?
찼어! 찼어! 먹혔어, 먹혔어, 먹혔어. 솔직히 다리가 필요 없을 정도의 그건데. 잠깐만, 잠깐만! 아이씨. 침수됐다. 형, 두 놈이다!
어디 가냐, 애송이.
두 놈이다! 오른쪽, 오른쪽 한 놈 더 있어. 오른쪽 한 놈 더 있어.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.
아, 새 놈인데? 아니야?
야, 거기 나와, 이 바보야!
아, 코토마! 아이, 자기인걸.
기다려봐. 형, 이쪽. 풀숲 쪽으로 숨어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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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웅기 조식을 좀 빨리! 풀숲으로 들어와서 웅기 조식을 해. 들어왔어?
아직.
됐어, 됐어. 살린다, 살린다.
우리 말고 두 팀이나 있던 거구나.
형 걸린 것 같은데, 이거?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아니야, 아직이야.
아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!
아이씨! <laughs>
이곳에 온 지 얼마 안 된 외지인이 사보니 얌전히 죽게나.
우리 10등 했는데? 저기다! <laughs> 야, 뭔데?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얘는 왜? 아니, 맨손이 왜 더 세? 칼보다! <laughs> 아이씨, 씨.
형, 싸우지 말라 그랬을 텐데.
상대편, 잠깐. 상대편 당진가? 옷이 막, 금실로 막 돼 있는 옷인데?
분명히 싸우지 말라 그랬을 텐데.
잠깐, 뭐가 이상한데, 저거? 패턴 없나? 아, 스킬 단계가 있어?
안 맞아, 도망치면은. 안 맞아, 안 맞아.
<laughs> 뒤에 있는 걸 알긴 안 하지?
어? 어떡하지?
화면. 쟤인가? 아닌가? 뭐야, 쟤 맞다. 나 죽이네야 얘. 황금옷.
기다려봐, 복수해줄게.
태, 락해줘. 자식. 나의 복수. 날 죽인 놈.
어, 잠깐만!
오! <laughs> 얘가 진짜였어.
아! 나무가 왜 이렇게 크다니? 야, 여기 대륙이야, 대륙! 대륙의 스케일 몰라? 이건 1등하면 백숙주나. 비싼 거 주지 않을까?
아, 잠깐!
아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나가 이렇게. 잠깐. 야, 나 경공이 약한 건가? 이씨.
<laughs> 멍청한 놈들! <laughs> 형 빨리 타! 형 왜 그래? 형 여기서 뭐하고 있어?
미끄러졌어, 위에서. <laughs> 몇 층까지 안전하지? <laughs> 다른 팀인가 봐. 둘이 싸우는 거 보니까.
아, 신경 쓰지 마.
아, 알았어.
오늘 여길 벗어나야 돼. 어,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?
어? 이 나무 있는 건 뭐야?
이 금소나무인가? 어?
이거! <laughs> 스페이스 두 번 누르는 이거 아니야? 이건 기본인가?
스페이스 두 번이 뭐야? 어?
이렇게,
우와!
이건 배운 건가? 기본인가?
나 안 돼. 형 어떻게 해 그거?
<laughs> 내 손.
빨리, 빨리 경공술 알려줘! 오! 오!
이것도 가져가자. 두 개 갈까? 두 개 가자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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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어? 이 뭐지? 흑왕인가, 이건? 까만색? 아!
고낭이 타던 전설의 말.
<laughs>
어, 여기 탑 올라가 볼래? 형 저기 사람 있다.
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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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죽이자.
<laughs>
그건 내 채팅이라고?
뭐야? 자식! <laughs>
왜 이렇게 세? 안 죽어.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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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.
채.
아, 왜 발차기를 해, 시체한테.
좋은 곳으로 가자. 뭐야? 여기 뭐도 있다.
오!
뭐가 있어, 여기? 티어 3. 요, 떨어져 봐.
형 떨어져봐.
아씨. 아, 반피.
아니, 엄살 부리지 마.
<laughs> 반피 됐잖아.
그런 가지고 엄살을 부리고 그래.
<laughs>
안 죽어, 안 죽어.
피 채워야 돼. 뭐가 많이 차는 핀지.
아이씨! 큰일 났다. 황사 온다.
야, 황사. 말.
형!
어디야?
나 부활시킬 수 있어?
빨리 와! 어? 어딘데? 빨리, 아, 위에 있구나. 떨어져, 떨어져.
떨어진다, 떨어진다!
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, 죽어.
부활시켜줘! 아, 진짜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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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내가 비공을 찌르고 있어. 뭐야? 왜? 어, 된 거야? 빨리 피 먹어.
먹고 있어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
비싼 거, 비싼 거.
빨리, 빨리 뛰어야 돼, 빨리 뛰어야 돼, 형.
아씨, 말 가져올 걸 그랬나? 보자, 위치 거리가.
8초, 8초. 형, 한참 남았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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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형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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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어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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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
빨리 태워줘, 태워줘, 태워줘.
떴다. 어, <laughs> 쟤들도 급해.
저기도, 저기도 온다.
쟤들도, 아, 뛰지 마, 뛰지 마. 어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형, 여기 왼쪽 멈춰줘, 세워줘.
대박. 여기서 쏘자. 아, 렉바. 어떻게 됐어?
자빠뜨렸어. 형, 안 돼! 황사 온다, 황사! 빨리, 빨리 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, 안에 들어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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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가면 어떡해. 나 구석으로 몰렸어.
황사 온다고!
아, 지금 확장한 문제가 아니야. 얘, 일기토야, 씨. 야, 뛰어. 아! 어, 쟤 죽었어, 쟤 죽었어! 아, 나도 죽어!
빨리 붙여!
아, 나 피! 나 피! 아이씨!
기다려, 간다.
어,
좀만 참아! 바보야, 일어나! 에이.
애기 태어난 얘기했는데. 아. 좀 더, 좀 더! 오케이.
아씨, 나 다 죽어가는데?
야, 피 채울 거 하나도 없어. 뭐 있어?
저 앞에, 저 앞에, 저 앞에, 저 앞에, 저 앞에. 형, 저 앞에!
아, 내가 피 없는 거 알았나?
큰일 났는데? 피 없는데?
야, 대검 들면 막기 있어, 막기. 와.
아!
도전까지 달성했다. 아니, 액짤 털고 나와도 되겠다, 원 보니까.
3분 정도면 충분할 거야. 근데 저기가 맵 끝이라 가지고
뭐, 뗏목 같은 건 없는 모양이네.
강을 건너는 수단은 어?
뭐야. 야, 나 튕김.
형도?
<laughs> 누구의 짓이지?
아씨. 뭐지? 마교놈들인가? 이것이 혈교의 사술이다.
잠시 후에 서버라는 것을 점검할 것일세.
아, 무한 로딩인데?
길면 30분 정도 걸릴 것이네.
형, 나 그거 걸렸어.
나도 무한 로딩 됐는데?
형도 무한로딩 걸렸어? 한참 알아갈 때 이게 점검이 됐네.
벌써 재밌었는데? 아이씨!
아, 방종하고 고수나 일구러 갈까?